이후 진행되는 특별진찰, 전문조사, 질병판정위원회 심의 등에 담당 노무사가 동행 또는 출석하여 대응에 힘썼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드림TV 홍지혜 노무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성공 사례는 십수년간 다수의 건설 현장에서 경량 철골공 및 수장공으로 근무하신 재해자분의 어깨 회전근개 파열 산재 인정 사례입니다. 건설 현장은 특히 어깨, 무릎, 허리 등 신체에 부담이 되는 작업을 수행하는 분들이 많아 이와 유사하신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오늘은 재해자분의 어떤 측면이 산재 인정에 유리하게 작용하였는지, 철골공, 수장공 외 건설 현장에 어떤 작업을 수행하시는 분들이 이에 해당할 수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해자분께서는 십수년간 건설 현장에서 경량 철골 기능공으로 근무하시던 분으로서 어느 날 평소처럼 현장에서 오른쪽 어깨에 철제 상판을 올린 채로 마감 작업을 하던 도중 어깨에 극심한 통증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이에 병원에 방문하여 우측 어깨 회전근개 파열 진단을 받고 주치의 소견에 따라 봉합수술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산재 승인을 위해서는 어깨에 부담이 되는 작업을 얼마나 수행하셨는지, 그 작업을 얼마나 오랫동안 수행하셨는지를 면밀히 검토하여 주장할 필요가 있는데요. 재해자는 경량 철골, 철판, 데크, 상판 등을 활용한 실내 마감 작업을 주로 수행하셨습니다. 데크나 상판을 천장에 설치하거나 벽에 설치하는 작업, 자재를 어깨에 올려 이동하는 작업 등 수행하는 대부분의 작업이 어깨에 부담이 되는 작업에 해당되었습니다. 특히 다수의 작업이 손목과 팔꿈치의 내회전이나 외회전을 요구하고 팔을 들어올린 자세를 수행하는 등 부적절한 자세에서 수행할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루 평균 석고보드 백여 장을 운반 설치하며 고도의 반복 횟수 및 일평균 천 킬로그램이 넘는 취급 중량에 노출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사실을 면밀히 조사 및 정리하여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하였고, 이후 진행되는 특별진찰, 전문조사, 질병판정위원회 심의 등에 담당 노무사가 동행 또는 출석하여 대응에 힘썼습니다. 이렇게 산재로 진행한 결과 다행스럽게도 승인이라는 좋은 결과를 얻어 재해자분께서는 치료기간 등 지출한 수술비와 병원비를 요양비로 보상받게 되셨을 뿐 아니라 치료로 인해 일하지 못한 기간 동안에 휴업급여를 보상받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재해자분께서 보상을 받으시고 난 몇 년 뒤에 다시 저희에게 상담을 요청하셨는데요. 재해자는 우측 회전근개 봉합술 및 치료가 끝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현장 일을 해오셨습니다. 그런데 우측 어깨 봉합술로 인해 좌측 어깨의 사용 빈도가 높아졌고, 이로 인해 이번에는 좌측 어깨의 회전근개가 파열되셨던 겁니다. 그리하여 저희는 좌측 어깨 산재 인정을 위한 업무를 또다시 위임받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지난번 사건을 통해 이미 재해자의 작업 내용 및 직력에 대해 상세하게 파악하고 있어 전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사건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우측 어깨의 산재 승인 이후 그동안의 직력이 변경되거나 추가된 부분에 대해서 꼼꼼하게 조사하여 재해 경위를 수정하였고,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재차 산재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재해자께서는 좌측 어깨 회전근개 파열도 산재로 인정받게 되셔서 요양비와 휴업급여를 보상받게 되셨습니다. 소개드린 사례처럼 건설 현장에서 장기간 신체 부담 업무를 수행하며 중량물 취급 또는 부담 작업을 반복적으로 노출되신 분들은 근골격계 질환에 걸리신 경우 산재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 사례의 철골공 외에도 배관공, 목공, 용접공, 전기공, 타일공 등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대부분의 근로자분들께서는 해당하실 가능성이 있으시니 혹시 이와 유사한 사례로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정보를 통해 문의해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성공 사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